뮤비 1억 공약은 어떻게 된 거야? 나 뮤비 1억 공약이 있어? 10억 공약 아니야? 100억이었나? 그 면도 1억이야? 어떤 뮤비? 라기주 뮤비에 1억이 되면은 면도하는 건데.
10억 뷰 넘으면 민규 면도컷 진짜 제가 full 버전으로 올리겠습니다.
저희가 1억 뷰를 찍는다면 원우가 가지고 있는 민규 이제 보여드리지 않았던 면도컷을 조금이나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말 나온 김에 저희 박수와 아주나이스가 9,400만 달리고 있거든요.
9,400만.
1억 뷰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1억 뷰 가면 에스쿱스가 면도 브이라이브를 한다고 합니다.
같아요.
아싸리. 오늘 반응 제일 좋아.
코스 요즘 수염 안 나?
저 요즘 수염 잘 안 나요.
그러면 다리털로.
다리털 왁싱.
저는 박수로 가겠습니다. 그리고 아주나이스 1억 뷰 넘으면 원우도 면도 갈게요. <laughs> 다가가자.
그리고 그 면도를 내가 하는 거야?
10억 뷰 넘으면 민규 면도컷 진짜 제가 full 버전으로 올리겠습니다.
원우 형한테 있는 영상을 올려준다고 했던 거 아니었나?